2020 펠리아배 전국 볼링대회 2인조 클럽전. 자, 3, 4위전에 이어서 이제 2, 3위전을 함께 할 텐데요. 앞서 이제 스윙스가 신상호 김시율조 보이는 조 이제 올라왔고요.
네.
자, 이 남성 팀에 맞서는 여성 2인조 팀과 대결을 하게 됩니다. A1 김연경 김수정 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 남성 그 2인조 팀과 여성 2인조 팀이 이렇게 맞붙는 게 좀 이례적이긴 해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선전에서는 여성 선수들에게 핸디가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오늘 TV 파이널 경기에서는 핸디가 없기 때문에 동등한 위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는 재미가 또 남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죠. 자, 김연경 선수가 첫 번째 프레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166cm의 신장, 구력은 20년, 볼무게는 15파운드의 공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프레임.
오!
예. <laughs> 참 정말 저렇게 얄밉게 흔들릴 수 있을까요? 보시죠.
약간 두껍긴 했습니다.
<laughs> 예.
하지만 핀 액션에 의해서 지금 4번 핀이 분명히 스트라이크였어요.
예.
아, 아쉽습니다.
넘어갈까 말까 넘어가지 말자. 예. <laughs>
<laughs>
자, 김연경 선수 첫 번째 프레임 많이 아쉬워하는데, 자, 스페어 처리.
네, 왼쪽에 4번 핀이죠.
자, 4번 스페어 처리 성공했습니다. 자, 기분 좋게 스트라이크를 시작하나 했는데, 예, 뭐 동료끼리 웃음 지을 수 있죠. 이 정도 플레이라면.
맞습니다.
자, 스윙스 신승을 하고 올라왔어요. 어떻게 보면. 예, 이제 신상욱 선수가 첫 번째 프레임 첫 번째 투구를 준비합니다. 자, 이제 좀 타이트하게 밀었는데,
네, 신상욱 선수 같은 경우는 3, 4위 결정전에서부터 계속 두껍게 핀이 공략이 되면서 계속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봤습니다.
예, 예.
하지만 지금 2, 3위 결정전에 올라와서는 분명히 라인 조정을 했어요. 아래쪽으로 지금 스탠스를 많이 이동을 했고요. 하지만 안쪽으로 당기는 스윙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좀 더 어깨를 오픈하고 지금 어깨 라인을 좀 다시 한번 맞췄으면 좋겠어요.
예. 자, 갑니다, 일단. 자, 가운데를 공략을 했어요.
오!
<laughs> 자, 어려운 스페어 잘 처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3번, 10번 핀 가까이 느껴지지만 분명히 볼 하나가 이게 통과를 해야지 잡을 수 있는 베이비 스플릿 모양이거든요.
있어요.
아주 잘 스페어를 했습니다.
예, 예. 자, 어려운 스페어 처리 잘했고요. 스윙스 팀. 일단 양팀 장군 멍군. 자, 그 다음 A1의 김수정 선수 160cm의 15년의 구력, 15파운드의 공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프레임 첫 번째 투구.
네. 원투예요.
자, 1-3에서 조금 많이 흘렀어요.
그렇습니다.
네.
약간 안쪽으로 치우치면서 원투 쪽으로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5번, 9번 핀. 어떻게 보면 핀 속에 있는 지금 핀들이 남아있고요.
예, 예.
쉬워 보이지만 저 핀 사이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한 핀만 칠 확률이 높은 핀이에요.
예, 예.
충분히 라인 조절을 하고 스페어 처리를 해야 됩니다.
자, A1과 스윙스의 2, 3위 대결. 여기서는 좀 어려운 스플릿이 자꾸 나옵니다.
네.
자, 쉽지 않은 스플릿. 과연 스페어 처리할 수 있을까요? 갑니다.
네.
성공!
김수정 선수가 지금 스페어 처리한 핀 모양은 스플릿으로 기재되진 않지만 약간 벌어져 있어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네네. 예, 예, 없지 않아 있네요.
네. 아주 스페어 처리를 잘해줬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김연경, 김수정조 A1. 자, 무리 없이 2프레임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자, 스윙스의 김시율 선수가 두 번째 프레임, 첫 번째 투구.
네. 원투 쪽으로 가요. 안쪽이에요.
자, 일단 뭐 스페어가 하나만 남았기 때문에 스페어 처리가 어려운 스페어는 아닙니다.
네. 선수들이 지금 2인조 팀전을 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분위기가 너무 어떻게 좀 다운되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지금 무관중에 또 핸드터치를 생략하고 이 단체전 경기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지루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지만 또 선수들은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laughs> 예, 예. 예. 자, 스페어 처리 성공합니다. 자, 양팀 모두 장군, 멍군 일단 팽팽하게 1프레임과 2프레임을 진행을 했고요.
네.
자, 이제 오른쪽 레인에서 A1의 김연경 선수가 세 번째 프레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프레임 첫 번째 투구.
볼을 빨리 떨어뜨렸어요.
오, 10번.
오.
<laughs> 앞서도 김연경 선수가 약간 저런 모습이었는데 꼭 마치 이전과 똑같이 반복하는 것처럼 다른 핀들이 저렇게 10번을 흔들었는데도 예, 정말 꼿꼿하게 서 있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실투를 했지만 원투 쪽으로 진입이 됐기 때문에 행운의 스트라이크 날 뻔한 그런 샷이었습니다.
예, 예.
다른 핀도 아니고 지금 10번 핀이기 때문에 긴장해서 또 스페어 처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스페어 처리 10번. 자, 김연경 선수 10번 무난하게 처리했습니다.
그렇죠. 네.
자, 스트라이크는 없지만 지금까지 뭐 스페어를 놓친다거나 양팀 모두 이제 팽팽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김시율 선수 스윙스 네 번째 프레임 준비합니다. 자, 스윙스 팀에게 아까 심상욱 선수도 조금 지금 레인의 그 라인을 좀 잘 못 잡고 있다 이런 말씀하셨고, 김시율 선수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바깥쪽으로 일단 무조건 뽑아내야 돼요.
네, 많이 바깥쪽으로 가서는 안 돼요.
3번하고 10번.
네, 지금 분명히 센터 쪽에서 라인을 잡아서 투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게 아주 지금 예민한 부분입니다. 레인이 빠르게 변하면서 선수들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예.
지금 두껍게 공격되면서 우측에 지금 베이비 스플릿이 남았죠.
자, 보시죠.
어우, 한 핀만 잡고요.
자, 결국은 스페어 처리를 완벽하게 성공하지 못했고요. 한 핀을 남겼습니다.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스탠스 조절도 있고 라인 조정도 있고요. 볼을 교체하는 방법도 있는데 뭔가 결단을 내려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보네요.
예. 자, A1의 김수정 선수가 오른쪽 레인에서 네 번째 프레임 공략을 시작합니다. 자, 상대방이 조금 주춤할 때 여기서 스트라이크가 하나 나올 수 있을까요? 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
김수정 선수 이번 샷 같은 경우는 던지는 순간 됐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리듬감이 굉장히 좋아요. 김수정 선수의 샷을 보시면 딱 그렇죠.
예, 완벽했습니다. 네.
네, 붙여서 하는 풀스윙이 또 멋진 선수 중에 한 명인데요.
네. 전혀 뭐 요행이라는 게 없어 보이는 완벽한 코스의 완벽한 공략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일단 A1이 지금 승기를 잡네요. 자, 다섯 번째 프레임 A1의 김연경 선수.
네, 위쪽 라인을 사용을 했고요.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A1 더블을 기록합니다.
오늘 유일한 여자 여자 팀 선수입니다.
그렇죠. <laughs> 아, 대단한 파이팅을 보여주고 있어요.
대단한, <laughs> 네. <laughs> 파이팅이 제일 넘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laughs> 표정이 이렇게 뭐 떨린다거나 긴장된다기보다는 좀 편안하게 즐기는 것 같아요.
즐기고 있죠. 네, 맞습니다.
자, 스윙스의 신상욱 선수 다섯 번째 프레임.
바깥쪽으로 뽑았어요. 이번에는 잘 뽑아냈습니다. 그렇죠.
No!
저 라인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자, 스트라이크 이제 맛을 봤어요. 스윙스도.
네. 레인이 돌면 돌수록 바깥에서 바깥쪽으로 뽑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안쪽에서 붙여서 바깥쪽으로 뽑아내줘야지 정확한 백엔드 반응이 나오고요. 저렇게 1-3 쪽으로 지금 진입을 시킬 수가 있어요.
예.
힘들었겠지만 지금 정확하게 길을 잘 찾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김수정 선수가 이제 준비를 합니다. 여섯 번째 프레임. 터키에 도전하는데요. 자, 김수정, 김연경 나란히 스트라이크 한 번씩을 기록했고, 자, 여섯 번째 프레임. 오!
오!
<laughs> 오늘 김수정 선수 컨디션 좋은데요.
맞습니다.
터키.
관중이 없고 화이팅을 할 수 없는 게 아쉬울 정도로 지금 활기찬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1-3 쪽으로 꽉꽉 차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고요. 어떻게 보면 오늘 지금 타이밍이 너무 좋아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좀 좋은 <laughs> 점수가 예상이 되네요.
예. <laughs> 예, 예.
네.
자꾸 웃으니까 더 이렇게 서로 흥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김시율 선수. 자, 여섯 번째 프레임 갑니다.
좋아요. 네.
좋습니다.
그렇죠.
더블.
네.
자, 스트라이크 행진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양팀 모두.
맞습니다. 레인이 어떻게 보면 오른손 볼러들만 지금 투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른쪽 레인이 아주 까다로운 상태고 빠르게 변하는 상태일 거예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그거를 빠르게 적응을 해서 스탠스를 조절하고 지금 드디어 라인을 잡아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듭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신상욱 선수가 왼쪽 레인에서 일곱 번째 프레임.
안쪽이에요. 안쪽.
아, 이번에는 가운데로 거의 밀려 들어가듯이 양쪽에 어우, 굉장히 좀 어려운 스플릿이 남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양쪽에 두 핀씩이죠. 4번, 7번, 6번, 10번. 세 핀 정도까지는 잡을 수 있지만 네 핀을 다 잡기는 좀 무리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두 핀씩이 같은 라인 선상에 있기 때문에
자, 중간에 뭐 마중물이 될 만한 핀이 안 보여요. 예.
네, 두 핀만 잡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이 어려운 스페어인데요. 처리. 자, 두 핀만 일단 욕심내지 않고 처리를 했습니다.
네. 네.
자, 김수정 선수. 자, 오, 김수정 오늘 굉장히 컨디션 좋습니다.
오! 그렇습니다. 김수정 선수 자신에게 주어진 4번의 투구 중 3번을 스트라이크를
예, 세 번의 스트라이크.
기록을 하고 있죠.
아, 어떻게 보면 지금 A1의 김연경 선수가 조금 흔들릴 때 뭐 김수정 선수가 여지없이 제대로 잡아줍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팀전의 또 묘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자, 김연경 선수가 이제 아홉 번째 프레임을 준비를 하는데요. 아, 그럼 결국 김수정 선수가 이제 앵커 역할을 한다는 얘긴데 지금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자, 김연경.
네, 아우. 김연경 선수 같은 경우는 위쪽 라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약간 누르는 듯한 샷을 하고 있는데요.
예.
계속해서 깊숙이 진입이 되고 있어요. 약간 바깥쪽 라인을 잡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김수정 선수가 상당히 지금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김연경 선수는 여기 스페어 처리하고
네.
이제 김수정 선수 넘겨줘야겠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지금은 크게 무리할 필요는 없죠. 어우, 저런 경우가 생깁니다.
<laughs>
핀이 지금 여러 핀이 남게 되면 항상 저런 경우가 많이 생겨요. 네, 하지만 핀차가 어느 정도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제 마무리는 김수정 선수에게 넘겨야죠.
그렇죠. 자, 그래도 170점이니까 뭐 나쁘지 않은 점수를 지금 향해 가고 있습니다. A1.
네, 스윙즈 클럽에게는 기회가 전혀 없는 게 아닙니다.
예, 예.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치고요. 오!
<laughs> 마치 예상했다는 듯이 스트라이크를 치고요. 예, 이렇게 해서 여운을 남기시네요.
그렇죠.
네.
치고요.
<laughs>
마지막에 김시율 선수가 모두 다 스트라이크를 기록해 놓는다면 또 상대 실수를 또 기다려 볼 수 있는 기회가 마지막으로 남아 있어요.
네.
핀차는 분명히 8프레임까지 좀 많이 났습니다.
많이 났어요.
네, 하지만 9프레임에 A1 클럽이 실수가 나오면서 이런 기회를 얻게 됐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예. 근데 10프레임의 가장 좋은 컨디션을 자랑하는 김수정 선수예요.
아, 네, 실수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네네. 오늘 3개 스트라이크.
<laughs>
자, 본인이 맡은 소임을 100%, 200%는 해줬습니다. 10프레임에서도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투구.
오.
자, 여기서 스트라이크 넣었으면은 정말 뭐 경기는 완벽하게 좀 매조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나쁘지 않은.
네. 그렇죠. 여기서 충분히 잡을 수 있는 핀입니다.
네.
부담스럽지 않은 핀이에요.
그렇죠.
그렇지만 부담을 가진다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핀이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해서 잡아야 됩니다.
<laughs> 네. 자, 스페어 처리. 오, 예.
이런 일이 나오거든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경기가 마무리가 됐어요.
이렇게 되면 경기가 지금 김수정 선수가 스페어 처리를 하고 예를 들어서 7핀 이상만 쳤더라도 상대 스윙즈 클럽이 따라올 수 없는 점수예요.
<laughs> 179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하지만 지금 미스를 하면서 179점으로 마무리했기 때문에 스윙즈 클럽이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점수가 됩니다.
네네. 예, 예. 자, 본인들도 좀 조마조마하게 이제 기다립니다. 자, 근데 지금 김시율 선수 오늘 뭐 한 번 스트라이크가 있긴 했습니다. 보시죠. 10프레임, 아하.
아, 안쪽. 아.
자, 4개의 스페어.
네, 김시율 선수가 A1 클럽을 따라잡기 위해서는 지금 스트라이크가 꼭 필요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기회는 없어진 거죠.
예, 그렇죠.
자, 이제 나머지 투구는 승패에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없게 됐습니다.
네. 네. 다소 어려운 우측의 4핀입니다. 두 핀만 처리를 하면서 빠르게 경기가 또 마무리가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빠르게 경기가 끝났어요. 예. 자, 152점.
150, 네.
자, 이렇게 해서 2위 A1조 그리고 3, 4위전에서 올라온 스윙스조. 자, 여성 클럽 A1조가 남성 클럽 스윙스조를 179대 152로 누르고 최종 결승전에 진출하게 됩니다.